춤이란 본디 따라야 하는 스텝도 익혀야 하는 규칙도 없이 자신이 느끼는 리듬에 따라 추는 게 제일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진 1인으로 노벨문학상이 아니라면 집어들었을까 싶지만 결국엔 빠져 허우적댄 사탄 탱고입니다. 탱고는 리드와 팔로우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며 균형 유지를 위해 중심을 주고받는 전진과 후퇴가 반복되는 춤으로 사탄 탱고 일부가 1장에서 6장으로 전진 스텝을 밟는다면 2부는 6장에서 시작해 1장으로 끝나는 스텝으로 일부가 전진할 수 있는 희망을 품고 있다면 2부는 희망 뒤에 절망을 품은 채 서로를 부둥켜 안고 원을 그리며 엉켜 돌아갑니다. 사탄 탱고는 타버릴 듯한 붉은 표지와 더불어 몇 군데를 제외하고는 마침표가 찍힌 후에도 줄바꿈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단어와 문장은 단절된 세계를 공고히 하려는 듯 붉은 책의 네모난 페이지 안에서 나열되며 네모 형태를 유지한 채 끝까지 이어집니다. 덕분에 줄바꿈도 들여쓰기도 없는 빽빽한 구성을 따라가며 여백 없이 들어찬 글을 단번에 읽어낼 것 같지만 모순되게도 수시로 멀리 날아가려는 집중력을 잡느라 애 아닌 애를 써야 하는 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튼 춤의 시작을 알리듯 종소리로 시작되는 사탄 탱고는 나아가고 있다 여기지만 의미를 상실한 채 이끌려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함께 되짚어보게도 됩니다. 첫서리가 내릴 때까지 마을 들길은 진흙의 악취가 진동할 테고 버스는 끊겨 도시로 나가기도 어려운 고립된 마을, 희망이라 부를 만한 건 모두 사라진 쇠락한 집단 농장을 주민들은 떠나고 싶어 하지만 실행에 옮기는 이는 없습니다. 남은 이들은 창문 너머 서로를 감시하고 독주에 취해 사는 의사는 관찰한 마을 사람들을 강박적으로 기록하지만 벗어나지 못하는 마을 사람들처럼 집안에서 술에 취해 지내는 그는 기록을 이어갈 뿐 병리현상을 해석하지 못하고 상태는 악화되어 갑니다. 마실 술이 필요했던 의사는 어두운 밤 유일하게 불빛이 비치는 술집을 향해 걸어가고 의사는 술집 문 앞에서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어린 소녀 에슈티케를 만나게 됩니다. 뛰어 달아나는 소녀를 의사는 따라가지만 길가에 쓰러지며 날이 밝기만을 기다리게 되고 사기꾼 이리미아스 일행이 술집을 향해 가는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게 됩니다. 과거 이리미아스는 빈곤과 재난으로부터 마을을 구한 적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가 마음만 먹으면 소똥으로도 성을 지을 수 있는 마법사라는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의 비참과 불행의 종지부를 짓고 마을을 다시 부흥시켜줄 구원자로 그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리미아스 또한 자신을 향한 마을 사람들의 기대를 명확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가 오고 있다는 소식이 퍼지자 술집에 모인 마을 사람들은 그를 기다리며 농부 케레케시의 아코디언 연주에 맞춰 술에 취해 탱고를 추고 하나둘 잠에 빠지게 됩니다. 날이 밝아오며 잠든 이들의 얼굴과 다리, 손에는 거미줄이 쳐졌고 연주자도 반쯤 잠이 들 때쯤 이리미아스 일행은 술집에 도착합니다. 그들의 도착을 연주자인 농부 케레케시는 어렴풋이 감각하게 됩니다.
집 밖으로 나온 걸 후회하며 길에 쓰러져 있던 의사는 지나던 마차 뒷자리 젖은 집단에 누워 잠에 빠지게 됩니다. 달아났던 어린 에슈티케는 결국 시체로 발견되고 정신 이상자로 치부하며 마을 사람들이 관심 두지 않았던 소녀의 죽음에 관해 이리미야 씨가 연설하는 것으로 2부는 시작됩니다. 모두가 무죄인지를 묻고 닥칠 재난을 언급하며 불길함을 증폭시킨 그의 연설에는 소녀의 죽음은 우리를 향한 벌이자 경고이지만 현재보다 합당한 미래를 위한 희생일 수 있다며 이를 통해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 수 있다는 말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죄책감이 순종을 낳고 구원의 약속이 복종을 정당화해 통치장치로 활용되듯 이리미아스의 연설은 새로운 공동체라는 희망 위에 마을 사람들을 옮겨놓았고 마을 사람들은 나눠 가졌던 8개월 동안의 품삯을 자진해 내어놓으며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떠나지 못했던 이들은 가재도구며 문을 부수고 막막한 어둠 속 길을 나서게 됩니다. 비바람치는 폐허 속 하룻밤을 보낸 마을 사람들은 해가 뜨기 전에 돌아오겠다던 이리미아스가 늦어지자 다시 절망으로 치닫게 됩니다. 조금 늦게 마을 사람들과 약속한 장소에 이리미아스가 나타나지만 술집에서의 연설과 마찬가지로 구체성 없는 단어를 나열하며 주변 상황으로 인해 계획을 미뤄야 한다는, 아직은 때가 아니니 조금 더 기다려야 한다는 지연의 단어들만 남발될 뿐이었습니다. 지난밤 다리를 절면서도 자신의 짐을 어깨에 메고 걸어왔던 후토키는 그의 출현은 마을 사람들이 품었던 희망이 저 멀리 달아났음을 깨닫게 됩니다. 희망은 오지 않을 때 희망으로 역할하죠. 마을 사람들은 이리미아스가 몰고 온 트럭에 실려 도시에 도착해 그가 내민 쪽지와 말한 곳으로 버스와 기차를 타고 흩어지게 됩니다. 장소만 달라질 뿐 과거와 다를 바 없는 삶으로 흩어진 마을 사람들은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구급차에 실려 집으로 돌아온 의사는 모든 것이 제자리임을 확인하고 기록을 이어가지만 마을 사람들이 떠난 자리, 기록은 외부 관찰이 아닌 그의 세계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의 기록은 사탄 탱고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결국 탱고든 이야기든 미시든 거시든 진실을 잡지 못하는 외부 관찰자와 기록에 의한 변화는 가능한 듯 보이지만 밀당만 있을 뿐 실제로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작가는 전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세계를 구하는 건 빨간 팬티를 밖에 입고 돌아다닐 수 있는 슈퍼맨의 거침없는 용기를 전하고 싶었던 것일 수도요. 참고로 사탄 탱고는 벨라타르 감독에 의해 1994년 7시간 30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의 영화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원작에 걸맞는 영화로 평가되는 만큼 긴 시간 함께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